삼강 빠삐코. 빠빠라빠빠라바. 더울수록 시원한 맛 삼강 빠삐코. 하늘 보고 땅을 보고 손이 시려워. 입이 시려. 올여름 더위는 빠삐코에 맡겨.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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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빠빠라빠라빠삐코. 빠빠빠빠라빠삐코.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에서 다뤄볼 술은 리퀘스트입니다. 아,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드디어 리퀘스트가 들어왔어요. 빠빠라빠빠라 빠삐코. 네, 처음처럼 빠삐코. 리퀘스트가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무슨 술을 해주세요 라고. 제가 이거 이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 제 기억으로는 술은 삼월 정도부터 했던 것 같은데 석 달 만에 드디어 리퀘스트가 들어왔습니다. 뭐뭐를 해주십시오 라고. 근데 들어온 게 뭐 이렇게 뒤에 이렇게 맨날 보이는 이 아란이나 참기름이나 뭐 이렇게 뭐 글렌리벳 이런 게 아니고 이거 이거 처음처럼 빠삐코. 이유는 왠지 알 것 같습니다. 혹시 드셔보셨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안 먹었대. 그 이유가 뭐겠어? 얼마나 삐 같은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샀습니다. 심지어 마트에서 팔지도 않아요. 왜 저희가 가는 대형마트에서 안 파는지 모르겠는데 마트에서 안 팔아서 동네 편의점을 뒤져서 샀습니다. 오프닝에서 보셨겠지만 이 빠삐코는 되게 오래된 아이스크림이에요. 쭈쭈바 종류인데 그 되게 유명하죠. 박수동 화백의 이 고인돌 가족들 그 그림과 빠빠라빠빠라 삐삐 빠삐코 하는 그 전설의 주제가, 그리고 벌써 십사 년 전 이야기네요. 빠삐놈, 그쵸, 유명하죠. 빠삐놈. 이 정도 알면 아저씨는 아닌가? 뭐 전 아저씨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요새 콜라보레이션이라죠. 콜라보레, 콜라보레이션. 근데 우리는 뭐 다 콜라보라고 하니까 일본에서 너무 명칭이죠. 콜라보. 영어 줄여쓰기 좋아하는 우리 일본 분들이 좋아하는 콜라보. 빠삐코와 처음처럼의 콜라보입니다. 근데 이게 회사가 다르면 어느 정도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같은 롯데 아닙니까? 빠삐코도 롯데 삼강이고 처음처럼도 롯데에서 나오는 소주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롯데 칠성 음료. 예, 같은 데네요. 그 비주얼이 일단 전 참기름병인 줄 알았어요. 이거 참기름 옛날에 시골 가면은 장터에서 이렇게 소주병에다가 담아서 팔거든요. 여기 랩으로 씌워가지고 고무줄로 이렇게 묶고 이걸로 안 막아지니까. 옛날에는 이 이렇게 까드득이 아니고 뽕 하고 따는 병이어갖고 여기 이렇게 랩으로 씌워서 고무줄로 했어요. 어떻게 아냐고? 했으니까 알지. 아무튼 딱 봐도 좀 진한 참기름인 줄 알았습니다. 식욕이 돋지 않은 비주얼이에요. 근데 비주얼이 이렇게 한라산처럼 뭔가 이렇게 투명하고 나는 한라산이다, 제주도의 물로 만들었다, 그래서 맛있다, 뭐 이런 느낌을 줘야 되는데 일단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리퀘스트가 왜 들어왔는지 알 것 같아요. 빠삐코 약간 살펴볼까요? 음, 근데 안 먹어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용량은 삼백육십, 그 밀키스 맛 청아인가? 그거보다는 용량도 많습니다. 가격도 싸고 편의점 천팔백 원이에요 이거. 그리고 아 이렇게 뭐 정보가 없어. 그리고 예, 뭐 알코올이 십이 퍼센트. 아이, 그 사랑해요 밀키스 청아 맛 그거보다는 낫네. 그래도 양심은 있네. 그럼 박살하고 일단 마셔보겠습니다. 잔 추가. 바로 오픈.
아, 아, 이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아, 비주, 색깔이 되게 불길하게 생겼어요. 위에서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 그, 요새 오징어 게임 때문에 좀 유명해졌던 달고나 있죠. 사실 그 달고나는 그 명칭이 아닙니다. 저희 동네에서 뽑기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설탕을 불에 녹여서, 국자에 녹여서 식소다를 집어넣어서 부풀린 거. 그거를 먹고 나서 거기다 이렇게 물을 부어서 또 먹습니다. 어렸을 때는 뭐 다 그렇게 먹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런 색깔 물이 나와요. 탄물, 설탕 탄물. 근데 이거 딱 보는 순간, 김 빠진 콜라 아니면 그 설탕 탄물 있잖아요. 딱 그 비주얼이에요. 빠삐코는 이 색이 아니에요. 빠삐코는 약간 이거보다는 좀 더 약간 우윳빛 색이지. 왜 리퀘스트가 이런 게 들어올까? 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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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기름 이런 거 하나 좀 들어오던가, 모구리 식당 가서 고기 좀 먹고 오세요. 뭐 이런 리퀘스트 안 들어오나? 돈 줄 테니까 먹고 오세요. 그런 거 들어오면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일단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아우, 무슨 향이냐면요, 빠삐코랑 어딨지? 얘랑 적절한 믹스 향이에요. 아, 이분 되게 자주 등장하시는데 이거 마시면 안 돼요. 이거 먹으면 안 됩니다. 소독용이에요. 이거 먹었다가 그냥 인생에 소독될 수 있어. 근데 이 향이에요. 아, 불길한데. 그 빠삐코의 단맛과 그 냄새 그리고 역한 소주 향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안 먹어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았는데 다음부터 리퀘스트 줄 때 좀 좋은 것 좀 먹으라고 좀 해주시면 안 될까? 그럼 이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았어. 무슨 맛인지. 제가 그 밀키스마 청하 그 정식 명칭이 뭐더라? 아, 별빛 청하를 먹었을 때 설명했던 것과 똑같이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빠삐코를 한 입 먹어요. 그리고 처음처럼 소주를 물에 타. 중요해요. 그냥 먹는 거 아니야. 물에 타. 반. 그리고 같이 마셔. 입에 섞어서. 똑같은 맛. 그러니까 처음처럼을 물에 섞어서 빠삐코를 좀 녹여서 부으면 딱 이 맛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류의 술이, 맛있는 술이 하나 있죠. 여기 보이실 테지만 깔루아. 이 깔루아는 진짜 생각하면 진짜 맛있는 술이에요. 진짜. 이건 이제 맛있는 거라니까. 뭐 약간 그 단맛 리큐르인데 얘도 어찌 보면 리큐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분도 알코올이 십육 퍼센트고 얘는 아까 몇 프로라고 그랬죠? 제가? 십이 퍼센트? 네, 알코올 차이는 뭐 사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는데 맛의 품격이 다릅니다. 이건 그나마 고급 커피 우유에 럼이 들어간 맛이라 뭐 하면, 이분은 물탄 소주 맛. 네, 이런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이런 맛일 것이다. 네, 바로 그런 맛이죠. 무슨 이야기냐고요? 아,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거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딱 감이 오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 보통 요새 리뷰할 때, 아, 잘 모르겠으니까 한 잔 더 먹어야지, 한 입 더 먹어야지 하지만 안 먹잖아요. 그럼 바로 별점 드리겠습니다. 별점 두 개. 음, 다신 안 사. 리퀘스트 앞으로 좀 제발 이렇게 아란이나 뭐 제주 돌담밥상, 뭐 참기름이나 뭐 모구리 식당에서 뭐 삼겹살이나 이 안 뜯은 거거든요. 블란리벳 이런 거 먹으라고 해주세요. 이런 거 좀 사주셔도 되고, 사실 뭐 제가 그렇게 돈이 궁한 건 아니니까 안 사주셔도 돼요. 근데 제발 리퀘스트를 줄 때 제가 모르는 맛있는 고급을 좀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알아요. 이런 거 해야 뭐 조회수가 늘어나겠지. 내가 먹고 괴로워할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 잔 더 먹어봅니다. 한 입. 별 두 개. 끝. 안녕히 계십시오.